안녕하세요, yongsumal입니다. 오늘은 입선과 결선 작업 과정을 사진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블 배선 작업입니다. 케이블의 피복을 벗길 때에는 커터기나 다목적 가위를 사용합니다. 케이블의 끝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칼날을 대고 살짝 누른 상태에서 왼손으로 케이블을 돌리면서 케이블에 칼집을 넣습니다. 양손으로 케이블을 잡고 돌려주면 피복이 탈락되고 케이블을 제거하면 전선을 감싸고 있는 개재물이 나옵니다. 이 개재물을 다목적 가위나 와이어 스트리퍼를 사용해서 개재물을 모두 잘라냅니다. 네 가닥의 전선만 남기고 모두 잘라낸 상태입니다. 피복의 끝부분에 케이블 커넥터를 맞추고 원형 너트를 돌려 케이블에 커넥터를 고정합니다. 왼손으로는 육각 너트 부분을 잡고 오른손으로 아래쪽에 있는 원형 너트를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케이블에 커넥터가 고정이 됩니다. 커넥터를 제어판 위에 걸치고 배선에 필요한 길이를 측정해서 여분의 케이블을 잘라냅니다. 커넥터를 제어판 위로 올리고 단자대 아래에서 오 센티미터 부분을 측정해서 피복을 벗길 부분을 확인합니다. 단자대에서 오 센티미터 부분까지 피복을 벗겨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케이블에 칼집을 넣고 케이블을 양손으로 잡고 돌리면 피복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네 가닥의 전선만 남기고 개재물을 모두 잘라냅니다. 케이블을 배관선에 맞추어서 길이가 맞는지 확인해 봅니다. 케이블을 고정하기 위해 케이블 새들의 한쪽에 나사못을 박아서 고정해 놓습니다. 새들의 한쪽을 들어 올리고 커넥터가 제어판 위로 오 밀리미터 정도 올라오도록 케이블을 장착합니다. 그런 후에 나사못으로 고정을 합니다. 케이블을 작업판에 고정한 상태입니다. 케이블의 색상에 유의하면서 단자의 길이에 맞춰 잘라내고 피복을 벗겨서 결선합니다. 왼쪽부터 엘원, 엘투, 엘쓰리, B인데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으로 실수 없이 결선해야 합니다. 제어판 쪽의 단자를 처리한 상태입니다. 갈, 흑, 회, 녹황색으로 결선을 잘 했습니다. 전원 측의 티비 원 단자대도 색상을 잘 구분해서 결선합니다. 흑색, 회색 전선을 동시에 잘라내고 피복을 벗겨 결선을 합니다. 다음에 왼쪽에는 갈색, 오른쪽에 녹황색 전선을 단자에 맞춰서 잘라내고 피복을 벗긴 후에 결선을 합니다. 단자대 측 결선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케이블 배선 작업이 끝났는데 다시 확인해 봅니다. 왼쪽부터 갈, 흑, 회, 녹황색, 그 다음에 제어판 쪽에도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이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은 입선 작업입니다. 작업판의 빈 공간에 새들을 세로로 위치하게 해서 아래쪽을 나사못으로 박아 놓습니다. 새들을 세로로 이렇게 설치하고 아래쪽을 나사못으로 박아 놓습니다. 그 다음에는 위쪽을 앞쪽으로 당겨 놓습니다. 앞쪽으로 당겨 놓으면 새들을 옆쪽에서 봤을 때 이러한 모양으로 장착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황색 전선을 둥그렇게 펴서 이 새들 위에 걸쳐 놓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겠죠. 전선을 적당하게 풀어 놓은 후에 입선에 필요한 전선의 길이를 측정합니다. 길이에 맞춰서 자르지 말고 구부려서 필요한 가닥수만큼을 준비합니다. 세 가닥을 준비하는 경우 끝부분을 약간 길게 자르고 끝을 구부려 놓아야 입선이 잘 됩니다. 왼쪽 배관에는 두 묶음의 전선이 입선되는데 선을 구분하기 위해서 푸시버튼에 입선할 전선의 양쪽 끝에는 종이 테이프를 붙여 놓습니다. 오른쪽에 입선할 선은 종이 테이프를 양쪽 끝에 이렇게 붙여 놨습니다. 셀렉터 스위치에 입선할 전선의 길이도 측정을 해서 세 가닥을 준비해 놓습니다. 두 묶음의 선을 입선할 때 왼손으로는 커넥터를 잡고 오른손으로 선을 밀어 넣으면 쉽게 입선이 됩니다. 팔각 박스를 통해서 나온 선을 두 갈래로 분리해 놓습니다. 한 종류는 아래쪽에 에스에스에 입선을 하고 테이프를 붙인 선은 왼쪽으로 입선해 놓습니다. 표시등에 입선할 선도 길이를 측정한 후 세 가닥을 준비해서 끝을 구부려 놓고 제어판 쪽에서 밀어 넣어서 입선합니다.
와이엘과 부저에 입선할 선도 길이를 측정한 후에 세 가닥을 구부려서 준비한 후 입선할 때에는 왼손으로 커넥터를 잡고 오른손으로 제어판 쪽에서 밀어 넣습니다. 티비 포에 입선할 선도 길이를 측정해서 세 가닥을 입선해 놓습니다. 주회로 전선은 제어판 쪽에서 네 가닥을 한꺼번에 밀어 넣은 후에 결선에 필요한 길이를 측정해 잘라냅니다. 티비 투의 주회로 전선도 네 가닥을 한꺼번에 밀어 넣습니다. Flexible 전선관의 주회로 전선을 입선하는 경우 전선이 관의 주름에 걸려서 입선이 되지 않으므로 한 선을 구부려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림과 같이 한 선을 고리로 만들어줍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가닥의 전선을 요 밑에다 대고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입선할 때는 왼손으로 커넥터를 잡고 오른손으로는 네 가닥의 전선을 제어판 쪽에서 밀어 넣으면 입선이 잘 됩니다. 입선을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케이블 및 입선 작업 시간은 삼십오 분 정도가 적당하며 최대한으로 잡아서 사십 분 이내에 완성해야 합니다. 다음은 결선 작업입니다. 첫 번째 배관에 입선한 전선을 결선합니다. 종이 테이프가 붙여진 부분을 잘라내고 피복을 벗겨서 단자에 연결합니다. Selector 스위치에 연결하는 전선도 피복을 벗겨서 연결해 놓습니다. 종이 테이프가 붙여진 부분을 잘라내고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벨시험기로 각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아서 세 방향으로 전선을 분리해 놓습니다. 공통선은 왼쪽으로, 피비 원은 위쪽으로, 피비 제로는 아래쪽으로 분리해 놓습니다. 피비 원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분리해 놓았고 피비 제로는 아래쪽에 있어서 아래쪽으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공통선은 왼쪽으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공통선을 먼저 연결합니다. 공통선은, 공통선은 위쪽 단자에 연결해도 되고 아래쪽 단자에 연결해도 됩니다.
다음에는 피비 원 선을 연결합니다. 피비 원 선을 위쪽 단자에 연결합니다. 다음에는 피비 제로를 연결합니다. 피비 제로 선은 아래쪽에 있는데 아래쪽은 아래쪽 단자에 연결합니다. 선을 잘 구부려 놓고 푸시버튼 스위치의 색상이 맞는지 확인한 후 뚜껑을 덮고 나사못으로 고정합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두 개만 고정해도 되지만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네 개 모두 고정해야 좋습니다. 결선이 완료되면 푸시버튼 스위치를 눌러가며 동작을 해보아야 합니다. 벨 시험기를 피비 원과 공통단자 이 번에 대고 피비 원을 눌렀을 때 B 소리가 나고 놓았을 때 정지하면 정상입니다. 벨 시험기를 피비 제로 단자와 공통단자 이 번에 대면 B 소리가 나야 하고 피비 제로를 눌렀을 때 정지하면 정상입니다. 셀렉터 스위치 결선에도 전선의 피복을 벗기고 벨 시험기로 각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아서 공통단자에 연결된 선은 위쪽으로 분리해 놓고 공통 에스에스, 자동 단자에 연결된 선은 왼쪽으로, 수동 단자에 연결된 선은 오른쪽으로 분류해 놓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분리해 놓은 공통선을 이미 연결해 놓은 공통단자에 연결합니다. 왼쪽에 연결해도 되고 오른쪽에 연결해도 됩니다. 왼쪽으로 분리해 놓은 선을 아래쪽 왼쪽 단자에 연결합니다. 이것이 자동 단자입니다. 나머지 선을 오른쪽에 있는 단자에 연결합니다. 이것이 수동 단자입니다. 위쪽이 공통단자 에스에스, 아래쪽에 왼쪽이 A단자, 오른쪽이 M단자입니다. 선을 잘 마무리하여 뚜껑을 덮고 나사못으로 고정합니다. 셀렉터 스위치도 외부에서 점검을 해야 하는데 먼저 자동 단자를 점검합니다. 벨 시험기의 두 시험 막대를 에스에스 단자와 A에 대고 손잡이 지시부를 한 시 방향으로 돌리면 B 소리가 납니다. 다음 손잡이를 열한 시 방향으로 돌려주면 정지하면 정상입니다. 벨 시험기의 두 단자를 에스에스와 M에 대고 손잡이 지시부를 열한 시 방향, 즉 왼쪽으로 돌리면 B 소리가 나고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정지하면 정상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푸시버튼 스위치와 selector 스위치는 결선한 후에 반드시 외부에서 점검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표시등 결선 작업입니다. 전선의 피복을 벗기고 단자대 쪽을 먼저 연결합니다. 컨트롤 박스 측에서 나온 전선의 피복을 벗기고 벨시험기로 단자에 연결한 선을 찾아서 세 방향으로 분리해 놓습니다. 공통선은 왼쪽으로, 알엘선은 위쪽으로, 지엘선은 아래쪽으로 분리해 놓습니다. 공통선은 왼쪽으로 인출해 놓았고 알엘 표시등이 위에 있기 때문에 알엘선은 위쪽으로 인출해 놓았고 지엘 표시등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지엘선을 아래쪽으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공통선을 먼저 연결합니다. 이것이 공통선이었었죠. 공통선을 연결할 때는 위쪽 단자에 연결해도 되고 아래쪽 단자에 연결해도 됩니다. 알엘선을 위쪽 단자에 연결합니다. 지엘선을 아래쪽 단자에 연결합니다. 표시등에 연결한 선은 외부에서 점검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뚜껑을 덮기 전에 벨시험기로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알엘선과 지엘과 공통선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벨시험기로 한 번씩 찍어서 확인해 보면 좋습니다. 전선을 잘 마무리하여 구부려 놓고 뚜껑을 덮고 색상을 잘 확인하면서 나사못으로 고정합니다. 대각선으로 두 군데만 고정했습니다. 다음은 와이엘과 부저 결선 작업입니다. 전선의 피복을 벗기고 단자대 쪽을 먼저 연결합니다. 컨트롤 박스 쪽 전선의 피복을 벗기고 벨시험기로 각 단자에 연결된 선을 찾아서 세 방향으로 분류해 놓습니다. 공통선은 왼쪽으로, 와이엘선은 위쪽으로, 부저선은 아래쪽으로 분리해 놓습니다. 공통선을 공통단자에 연결합니다. 위쪽 단자에 와이엘선을 연결하고 아래쪽 단자에 부저선을 연결합니다. 와이엘과 부저도 뚜껑을 덮기 전에 벨시험기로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이상이 없으면 전선을 잘 구부려 놓고 뚜껑을 덮으면서 위치를 확인하고 나사못으로 고정하여 완성합니다. 다음은 단자대 결선입니다. 티비 쓰리 단자대 결선을 위해 전선의 끝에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단자대가 세로로 배치되어 있는 경우 위쪽부터 갈, 흑, 회, 녹황색 순서로 연결합니다. 단자에 연결할 때 전선의 길이가 길면 전선관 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티비 투 단자대 결선을 위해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사진에서는 아직 벗겨 놓지는 않았네요. 단자대가 세로로 배치되어 있는 경우 위쪽부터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의 순으로 연결합니다. 단자를 연결할 때 전선의 길이가 길면 선을 밀어 넣어가면서 연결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제어판 단자대 쪽 티비 쓰리와 티비 투를 결선합니다. 제어판 단자대는 왼쪽부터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순으로 연결합니다. 단자에 맞게 전선을 잘라내고 피복을 벗겨서 연결합니다. 오른쪽 단자대도 왼쪽부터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의 순으로 연결합니다. 단자에 맞게 전선을 잘라내고 피복을 벗겨서 연결합니다. 티비 포 단자대도 세 가닥의 전선을 연결합니다. 벨 시험기로 선을 찾아서 앞쪽에는 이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자 이 투, 세 번째 단자 이 쓰리를 확인해 가면서 연결해야 합니다. 다음은 마무리 작업입니다. 동작 시험을 위해 티비 포의 이 차 측에는 감독관이 요구하는 치수로 이 원과 이 투와 이 쓰리를 인출해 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왼쪽부터 오십, 십오 센티미터로 인출해 놓으라고 할 수도 있고 십, 십오, 이십 센티미터로 인출해 놓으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전원 측 단자대는 동작 시험을 위해 전원선의 색상에 맞춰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인출하고 피복은 전선 끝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벗겨 놓습니다. 세 가닥을 모두 인출해 놓을 경우도 있고 감독관이 두 가닥만 인출해라 그러면 갈색과 회색을 사용해서 두 가닥을 인출해 놓으면 됩니다. 차단기를 올리고 퓨즈를 삽입한 상태에서 전원 측 엘원상과 엘원상과 퓨즈 이 차 측의 도통 상태를 확인합니다. 퓨즈 홀더의 왼쪽 아래쪽 단자입니다. 다음에는 엘 쓰리 상과 퓨즈 이 차 측 오른쪽 단자에 벨 시험기를 대서 도통 상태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적당한 간격으로 전선을 잘 묶어줍니다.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묶어준 상태이고 다목적 가위나 와이어 stripper로 케이블 타이의 꼬리를 짧게 잘라냅니다. 케이블 타이 작업도 완성됐습니다. 더 이상 점검할 내용이 없이 완벽하게 되었다고 판단되면 종이 테이프를 제거하고 주변을 정리한 후 퇴실하면 됩니다. 결선 작업 및 마무리 작업에 소요되는 시간은 구십 분 정도면 적당하며 최대한으로 잡아도 백십 분 이내에 완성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입선과 결선 작업 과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